수술 등을 통해 크로이츠펠트 야콥병에 감염된 의인성 CJD 환자가 두 번째로 확인됐습니다. 보도에 김선경 기자입니다.
의학적 치료 과정에서 감염되는 의인성 CJD 환자가 국내에서 또다시 발견됐습니다. 의인성 CJD 환자가 확인된 것은 지난 칠월 숨진 오십 대 여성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지난 오월 씨제이디가 발병한 사십 대 남성의 수술 이력을 조사한 결과 수술 과정에서 병이 감염된 의인성 씨제이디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 남성의 병력을 조사한 결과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뇌출혈로 수술을 받는 과정에서 독일제 인조 뇌경막 라이오듀라를 이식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의인성 CJD 환자가 추가로 발견됨에 따라 대한의사협회와 병원협회 등의 산발성 CJD 환자들의 수술 이력 등 관련 기록을 자세히 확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. 이와 함께 이미 신고된 CJD 환자를 포함해 각급 병원의 의무기록을 통해 확인 가능한 CJD 환자들을 대상으로 추적조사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에는 뇌경막 대용제에 대해 안전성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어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문제가 됐던 천구백팔십칠 년 이전 제품의 경우 유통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의인성 CJD 감염 사례가 추가로 확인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씨비에스 뉴스 김선경입니다.